포카 가자.
어, 투수라. 어, 오케이. 센점, 센점 누가 가? 내가 가?
내가, 내가, 내가.
오케이.
계속 까줘.
창 깨줄게. 창 깨줘, 창 깨줘, 창 깨줘.
괜찮다.
창 폭 맞은 거 없고, 나 삐슛 내가 볼게.
바로, 바로 가자, 시원아.
아, 개고. <clears throat>
대박 먹었어.
소를 영, 롱 열어놓은 거야?
받았는데? 삐렁클.
오케이.
네! 아.
나, 나 지금 개구 대놓고 봐주는 중.
삐렁클, 삐렁클.
나 적배.
아웃클.
이거 개보하실? 개보하실?
어, 고고, 가자, 가자.
아웃클, 아웃클.
이거 뒷길 조심해, 뒷길 조심해. 뒷길 있을 것 같은데? 뒷길 있다, 뒷길 있다, 뒷길 있다. 뚝배기.
아, 아, 기석기!
다운이야, 나 피반. 나이스.
<laughs>
어, 언더, 저건다, 저건다. 우리 언더, 우리 언더. 빠졌어, 빠졌어.
에방, 에방.
삐렁클. 어, 삐렁클 앞을.
다운 하나.
에방.
필, 필, 다운이고.
언더, 언더.
언더 올라갔나 본데? 저건 더 클. 체크?
체크, 체크. 피.
다운.
나이스.
너무. 에방, 에방.
개구.
삐렁 이런.
개구 피 오십, 개구 피 오십.
아, 둘, 둘, 둘. 어, 죽, 죽, 죽었다. 아, 까비. 에방 하나 더. 에방, 에방, 에방 빠지고, 그, 개구에 B롱 대놓고의 뒷길.
롱스나.
B방 셋.
피스나 반샷.
B방 셋.
스나 반샷 확인.
오, 올베디시 조심해라.
다운.
올베디시 싸움
어, 둘 더, 둘 더, B방 둘 더.
개구.
올베디시.
개활에 다운.
나이스. 언더 몰라요?
빠지고.
아, 나, 더.
뺄게 바로.
체크 몰라?
어.
뒷길 안 돌았어. 뒷길 안 돌았어.
예, 체크, 체크, 체크.
체크야? 확인.
이상한데 쏘는데?
악어 막아놨다.
<laughs>
악어 자리 막아놨어. 악어 막아놨어.
필, 필, 필.
어, 피타게. <laughs> 혼자 어디 쏘냐, 쟤?
어, 뭐야, 왜 여기 있냐?
체크, 체크, 체크.
피타게.
일, 일, 숫자.
나 사운드 셌나? 왜 저기 있지?
와!
오.
셋, 삐렁 셋.
안 질렀어. 개구 하나, 개구 하나. 삐롱 안 질렀어.
맛있게, 맛있게 쇼.
슛 닫고 봄. 쇼딘, 쇼딘, 쇼딘.
언더.
쇼딘 하나.
언더, 육십.
쇼 피타길, 쇼 피타길.
언더, 밀렸어, 언더 밀렸어.
피칼? 피칼?
체크 몰라.
삐롱 빠졌다.
야, 삐렁킬.
다운이고.
됐어. 삐롱했다.
삐렁.
롱 하나. 롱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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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둘.
삐롱, 삐롱.
쇼딘에다가 롱 앞에.
피셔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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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셔디.
삐쇼딘의 롱 앞에. 삐롱길.
피쇼리 있는 거야? 뭐야? <laughs> 나필,
하나 뒤조심해.
<laughs>
나필, 나필. 둘 다,
하나 뒤조심.
뭐야, 왜 우리 팀 안 하죠?
언더, 언더
바로 옆에 있는데.
둘 다 필, 둘 다 필, 둘 다 필.
있다.
어? 나이스 체크.
맞은 거 없어.
갈포 하나.
스나인가?
붙었겠다. 센전 붙었겠다. 맞은 거 없다.
이스나?
센전 클. A 붙을게.
갈문클.
아, 피쇼다. 얘, 왜 이렇게 잘 써, 얘?
낚시. 필.
B방, B방 먹어.
나이스.
B방이 B롱, B방이 B롱, B방이 B롱, B방이 B롱.
쭉 들어갔대.
언더 올라.
설대 클.
디시 몰라?
혹시 몰라?
센설?
B방이 B롱.
어, 체크 하나 들었다. 체크 하나 들었다.
확인. 체크 내가 볼게.
디시 하나 봐.
뭔.
체크하고 적배가 각치 봐야겠다.
너 오면 백업 바로 되거든.
돌아온 거 다운? 파란색 맞지? 체크 하나 더.
어, 파란색, 파란색.
체크 하나 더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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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 둘 하나 더. 빠졌다. 뒷라인으로. 체크 앞에. 오! 언더로.
나이스.
헤헤이.
이거 B롱 바로 열어줘.
쏘면서 다니?
<laughs>
원 아닙니다.
얘 스나 열어?
아, B 오른쪽, 아.
맞아.
짱포. 매점 나.
언더도 나오네.
이거, 먹고 갈까, 그냥? 들어올 것 같은데.
어, 내가, 내가 뒷라인 봐줄게.
B 반샷이래.
음.
날개, 날개 오른쪽.
날개 오른쪽 확인.
날개 오른쪽 피시.
와, 뭐랬지?
피치기 다운이고.
상거리 나온다.
빵.
B상, B상거리 나온다. B상거리 나온다.
상거리 확인.
오!
탱크,
센멀리랑 에이설 쌤멀리 스나 이거.
수업 사운드 걸렸을 것 같은데. 우와, 이걸!
와, 쓰겠다.
삐패스. <laughs> 포카주 숏? 나이스 성락이. 삐 낙하해줄게.
둘.
삐 먹었다, 삐 먹었다, 삐 먹었다. 실백설 할 수 있으면 삐롱!
탱크, 탱크 라플.
삐롱 돌아온 것 다운.
탱크 라플 필.
나도 필.
일단.
나 필이야?
불배.
적배, 적배.
적배래.
나이스.
나이스. 날개 하나. 날개 나온 거 다운.
아, 매점, 매점에, 매점에 짠날개 창방, 매점에 짠날개 창방. 야, 창방, 창방, 자, 갈문 나왔다.
아이!
깡땡이 형 갈문 나왔어.
어, 어! 왔어, 왔어, 왔어. 흠.
아, 나는 리안 형 믿고 있어.
쟤 피 딱 백이지.
딱배.
어, 피백, 피백, 피백.
통 없음. 상대 도끼. 와, 이거 불배 같다고?
체크 있었네.
아, 언더 있었나 보네.